그러면
잠깐만. 혼자만 있는 거 아니야.
최소한 서로 간의 대화에는 예의라 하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네네.
아니 내역을 확인하고 해야지. 그게 뭔 숨상한 주차가 있어.
아, 됐어. 안 해도 돼.
뭘 아니 뭘 안 해. 사람 눈탱이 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누가 눈탱이를 쳐?
뭐 확인하고 네.
다음 주 화요일 날 그 저희 이제 삼성동 센터로 저희가 바로 초대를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 왜 많이 오셨네.
솔직히 멀리서 보고 말이 안 되는데 육백억 돌리는 거 저는 처음부터 다 확인하고 왔어요.
그거 확인하시고.
궁금해서 이월부터 했으니까 이월부터 내역 다 봐야 돼요.
자, 이건 좀 뭐라고 하지 마.
궁금해서 말이 안 돼서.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뭘 설명해드려야 될까 이제 생각을 한 거죠. 이제 뭐 그런 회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게 국내에도 뭐 스텔라를 포함해가지고 많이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런 건 아니고.
그게 제가 알기로는 법인 벌집 계좌로 해서 그냥 돈 찍어주, 알 찍어주는 식으로 해서 하는 것 같던데.
나중에 질문은 나중에 하고 대표님 설명하는 건
네. 그리고 클라우드 펀딩
또 좀 궁금한 게 좀 많은데 블록체인으로 payment를 한다? 그게 지금
그러면
잠깐만. 혼자만 있는 거 아니야. 그걸 계속 얘기를 끊고 질문할 것 같으면 더 이상 미팅 진행이 안 돼.
제가 궁금해서 온 거는 이거 다 필요 없고요.
음.
제가 듣기로는 대표님한테 트레이딩을 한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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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백억 정도 자, 돌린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오늘도 봤는데 많, 많은 거래소에 하시겠지만 일단 그 부분이 좀 궁금했어요. 어떻게 하시는지.
근데 이제 자, 어, 제 생각에는
생각 말고 전, 전 보러 와, 확, 내역을 확인
제 생각에는 우리 사장님이 어, 뭐 때문에 왔는지도 중요하고 여기에는 지금 다른 분들도 계시고
너무 궁금했어. 근데 오늘 저는 미팅을 이렇게 잡은 줄 알고 왔어요.
어, 어.
근데 같이 하는 미팅인지 몰, 몰라서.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 생각에는 어, 지금 현재 서로 우리가 이게 이제 조금 불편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그럼 여기 있는 분들 다 내역 다 확인하셨나요? 트레이딩 어떻게?
아, 우리는 그냥 트레이딩 하는 거 보러 왔어요.
나중에요.
예.
우리는 다 투자자들이고.
예.
아, 저희는 하기 전에 좀 내역을 확인하려고.
자, 그래서 뭐 투자 안 하셔도 돼요. 솔직하게. 그리고 이제 뭐 투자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최소한 서로 간의 대화에는 예의라 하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우리 사장님은 지금 현재 어, 여기에서 다른 분들도 계신 자리에서 되게 불편한 상황들 지금 만들고 있다라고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왜냐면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시니까 저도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해야 되니까 아니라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 막, 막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어, 투자 안 하셔도 돼요.
아니, 저는 사장님한테 오늘 부탁드린 게 내역을 확인하고 싶고 트레이딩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내역, 내역은 못 보여준다 했잖아. 내역 안 된다고 그랬잖아. 이제 그때는 프로그램도 보여줄 거야.
네.
보여주고 이제 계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돌아가는지, 한 계정당 얼마나 돌아가는지 이제 이런 부분도 보여줄 거야.
네.
일단 그 또 다음 우리 그 외부 손님도 두 시에 미팅이 그 잡혀 있거든요. 어, 어, 결말진 부분인데 지금 그 개인적인 어떤 부분들로 예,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투자자분들한테도 투자자분한테는 고액 투자자분들한테는 사실 오픈을 해. 수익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오픈하는데 최소한 오억 이상 투자하는 부분들한테는 삼억 오억 투자한 사람한테는 매주 그 보고를 해줘. 최소한 오억 이상 투자하는 부분들한테는 오픈한다고. 매주 한 번 정도씩 오픈하는데 지금 예비 투자자가 이런 걸 보라 이 부분들은 그래서 내가 안 된다고 그랬던 부분들이고 지난주에도.
어떻게 내역을 안 보고 투자를 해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개인적인 상황이고 그게 않고도 지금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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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자,
이해가 안 가요.
사장님이 아니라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자, 어, 나중에 그런 부분들은 개별적으로 어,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은 저희들 갖고 있는 트레이딩 플랫폼, 그리고 투자자 관리 플랫폼, 그리고 센터 관리 플랫폼, 그리고 뒤에 있는 관리자 맨페이지까지 싹 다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원래 그런 거는 약속을 좀 하고 오셔야 돼요.
우리 사장님은 나중에 한번 그리고 딱 한번 잡아주시고 한번 뭐 투자를 결정하시든 투자를 뭐 안 하셔도 상관은 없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하고 제가 미팅을 또 있어가지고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에이아이랑은 상관없는데 진짜 내역 그냥.
아니 말, 말도 안 되는 소리밖에 안 해요. 아니 나는 내역을 확인하려고
그, 그게 자 확인하려면 지금 그게 절차가 있는 거예요.
아니 투자 하기 전에 내역을 확인하고
아니 에이아이랑 다 상관없어요. 에이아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여기 타시죠.
순서가 있는 거야.
순순히 내역을 확인하고 투자를 해야지. 보여다, 보여준다는 내역도 안 보여주고 무슨 말이에요? 형님이 오늘 와서 신입생한테 보여준다고 해서 와서 내가 부산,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하루 빼고 여기 왔어요? 하루 빼고.
근데 저 사람들이랑 나랑 왜 아니 왜 돼요?
내역을 내역을 공개하라는 게 원래 그랬잖아. 잡혀 있으니까.
아니 보여준다면서 저번에 저번 주에 와서 화요일 날 보여준다고 이야기했잖아요.
무슨 미팅을 시켜준다고 그랬지. 그 순서 절차가 있는데 지금 누가 아 됐어.
아니 내역을 확인하고 해야지. 그게 무슨 순서가 절차가 있어.
안 해도 돼.
뭘
아니 뭘 안 해. 사람 눈탱이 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누가 눈탱이를 쳐.
아니 뭐 내역을 보여주고 아니 가서 계정 아, 안에 들어가서 내 트레이딩 했는 내역을 보여달라는데 에이아이 끄고 보면 되잖아요.
지금
근데 그 내역도 안 보여주고 뭐 투자가 없다고 무슨 말이 되는 소리야. 트레이딩 센터 공, 공개한 다음에 보여준다면서요, 내역.
누가 그랬어?
어? 대표님이 했잖아 어제 저번에.
그러니까 순서가 필요하다겠잖아. 순서가.
그 사람도 다 팀장이야?
아, 다 팀장이야.
팀장이야?
응.
다 팀장이래. 다 팀장이래.
나는 다
다 팀장. 다 다단계들처럼.
또 나는 확인했기 때문에 온 거야.
아, 됐어. 형 뭘 안다고 뭘 확인해. 됐어.
내가 그 회사 소개 드리러 왔지? 내역 보러 왔지? 다 다단계 하고 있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구만.
아, 그러구만.
다단계. 나는 투자자라고 해서 다 팀장이라며.
투자자지 당연히.
팀장이 그리고 팀장이라며.
팀장 역할을 뭐야?
그러니까 준 거잖아. 다 바보들이네. 가자, 갈게요.
근데 네가 제일 똑똑하다.
인정해요. 하여튼 형은, 형은 진짜 내가 본 사람들이 최고다 최고. 갑시다. 와, 열받아. 진짜 어이없다. 근데 오늘은 진짜 너무 화가 많이 나네. 근데 뭐 트레이딩 하고 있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뭐 대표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만 하고 있고, 말도 안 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 에이아이 이제 오토 트레이딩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에이피아이란 걸 끈 다음에 내역을 그냥 확인할 수도 있는데 전혀 확인 여부도 없고, 그 육백억 돌리는 거에 대해서 그 육백억이 아마도 다 일반인들 코 묻은 돈이나 그런 돈일 건데, 저는 딱 한 가지 제일 진짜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딱 하나. 진짜 좋은 게 있어. 완벽해. 그러면 일반인 코 묻은 돈을 받을까요? 아니면 기업 자금을 뭐 해외 법인이나 돌려서라도 어떻게든 받아보려고 할까요? 근데 왜 저런 사람들 불러다가 이렇게 영업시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오늘 다녀온 곳은 진짜 저를 화나게 만든 곳입니다. 그리고 바보가 바보에게, 또 그 바보가 바보에게 뭐로? 인간미, 인간 그런 관계식으로 영업을 해서 이렇게 영업을 하는 조직들을 보면서 너무 화가 나고요. 진짜 억울하신 분들, 진짜 힘든 분들 저희 쪽에 제보해 주시면 언제나 달려가겠습니다. 손이사가. 가시죠.